마음 읽기, 마음 쓰기, 마음 듣기, 마음을 분석하는 남자, 마음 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 어, 여러분 많이 요즘 어떠신가요? 많이 피곤하신가요? 또는 뭐 또 죽을 맛이다, 또는 뭐 너무 힘들다, 어렵다, 답답하다. 응? 음, 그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아, 방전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요. 방전된. 휴대폰도 방전되면 빨리, 응? 어디 그 충전기에다가 탁 충전을 하잖아요. 그러면 몇 시간 후에 다시 이렇게 회복이 돼서 충전이 되잖아요. 근데 우리 인간도 충전을 해야 되는데 이 먹는 것과 자는 것으로 이 충전은 한계가 있어요. 한계. 먹는 것과 자는 것은 이 육체에 많은 어, 영향을 줘요. 그런데 우리는 살면서 육체로, 이 체력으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정신적으로 많은 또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하고 또 내가 책임져야 되는 일이라든가, 응? 고민을 하고 갈등을 하고 이런 것들이 더 많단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부분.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음, 힐링이라는 걸 통해서 이 충전을 해야 되는데 어, 자꾸 이게 방전, 방전, 방전 되다 보면, 아, 그러면 어떻게, 이제 갖다, 갖다 버려야죠. 이제 더 이상 사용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충전이 필요할 때 빨리 충전을 해야 돼요. 어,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주위에 방전이 되는 것들을 우리가 한번 좀 어, 찾아봐야 돼요. 어, 내가 어떤 사람과의 인간관계, 대인관계가 좀 불편해. 저 사람이 자꾸 나한테 스트레스를 줘. 저 사람이 내가 듣기 싫은 말을 항상 해. 잔소리를 많이 해. 응? 뭐 신세한탄을 해. 여러 가지 환경이, 응? 너무 어, 어두, 뭐 어두컴컴해. 그러면 어, 일단은 어, 피하거나 어떤 뭐 도움을 요청하거나 어, 가장 좋은 거는 상담을 통해서 그 상황을 바꾸는 게, 어, 상황을 좀 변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죠. 왜냐하면 내 이 그 방전이 됐을 때는요, 우리가 휴대폰 방전되면 어떤 아무리 좋은 기능도 작동을 안 하잖아요. 우리 뇌도 마찬가지예요. 이 방전이 되면요, 아무리 뭐 아이큐가 백오십이 넘어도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그럴 때는 우리가, 응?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서, 아, 그게 그런 거였구나. 아, 내가 왜 그걸 생각을 못했지. 다시 재충전을 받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내가 내 입으로 또는 나의 어떤 행, 뭐, 뭐 어떤 미숙한 행동으로 누군가를 방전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부모로서 자녀를 방전시키고, 어? 뭐, 뭐 쓸데없는 소리를, 잔소리를 해서 아이를 방전시키고, 자녀를 방전시키고, 또 부부관계에 있어서, 음, 뭐 또 잔소리를 해서 또 이 부부관계에 있어서 또 어, 방전, 서로가 서로를 방전하고, 가장 충전을 많이 해야 될 때가 어디냐면요, 음, 가정이에요, 가정. 응? 가정에서 내가 부모로부터 내가 충전받고, 어, 또 배우자로부터 어, 충전받고, 그래서 이제 밖에 나가서 열심히 그 충전된 걸 활용을 해야 되는데 집에서 그냥 완전히 그냥 배터리 방, 어, 방전, 응?
그 상태에서 밖에 나가면 무슨 일을 할 수가 있겠어요? 응? 그래서 어, 가정에서 먼저 잘 충전을 해야 되고, 그렇기 위해서는요, 어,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생각, 내가 느끼고 있는 이런 마음들을요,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 돼요. 응? 다시 한번 어, 되새기고, 아, 내가 혹시 이런 것들이, 응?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지 않는가, 응? 이게 방전이 되지 않는가, 나는 충전형 인간인가 방전형 인간인가, 우리가 이걸 한번 냉철하게 따져가지고요, 하나님 바, 바뀌어줘야 돼요. 응? 바뀌어지고, 그리고 또 나를 충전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또 찾아서 같이 또 교제를 하고, 또 아니면 전문가한테 또 상담을 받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충전할 때와 또, 음, 방전이 됐을 때, 이럴 때를 우리가 좀 잘 판단을 해서 놓치, 어, 때를, 시간을 놓치지 말고 제때제때 충전하면서 건강하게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